안녕하세요. 티비랑 유튜브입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은 티비랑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공지사항 영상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. 뭐 말하자면 영상 접는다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런 거는 절대 안 하죠. 오늘은 공지영상을 들고 왔어요. 영상을 요즘 못 올리잖아요. 못 올, 어, 안 한다는 건커녕 멤버만 모으고 영상 못 올리죠. 그래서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, 아침에 보니까 제가 마크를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래가지고 스킨도 막 스티브 스킨이고 이름도 발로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어, 신기해졌어요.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게 바뀌었는데 어 진짜 <laughs> 진짜 너무 여러분들 어, 영상 잘 챙겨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, 제가 요즘 댓글 못 다는 것도 양해 부탁드리고, 구독자만 더 많이 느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학원에도, 학원도 많이 다녀야 되고 시간이 요즘 안 맞아가지고 영상 자주 못 올려요. 그리고 요즘 멤버들이랑 카톡도 못해요. 어, 아빠가 자꾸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앞으로 더 노력하는 랑이가 되겠습니다. 진짜로. 그리고 어, 어, 저희 언니의 클래식 영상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, 어, 그리고 이것 좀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서 그런데, 언니가 진짜 언니나, 아니면 친척 언니야, 아니면 그냥 언니냐, 네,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그냥 같이 사는 언니는 아닌데, 어, 첫째 때가 막 그런 건 아니고요. 어, 언니는 그냥 언니일 뿐, 어, 사촌 언니입니다. 사촌 언니인데 영상 카톡으로 보내고 제가 올리는 거죠. 편집, 편집할 수 있으면 제가 하고요. 진짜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지금, 어, 엄마가 뷔페 가자 해서 뷔페 가는 거 좋죠. 그런데 나는 왜 눈을 감고 있을까? <laughs> 여기 와서 스킨 다운받았거든요. 어, 이거 생각하니까 닉네임 솜사탕 소녀라는 거를 기억이 나는데, 마크 피고요. 여러분 많은 사랑 주신 거 감사합니다. 그러면, 그러면 더욱더 노력하는 랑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